안녕하세요. 우리 같이 생명과학을 공부할 한지혜 선생님입니다. 어, 강의 이름은 혜지한 생명과학이라고 지었는데요. 뭔가 한지혜 생명과학 하니까 살짝 어, 수식어가 부족한 기분이 들어서 <laughs> 이름을 거꾸로 한 거고 다른 뜻은 없습니다. 자, 우리 이제 같이 생명과학 이를 공부해 볼 건데요. 일단 저에 대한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한 다음에 생명과학 이 단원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저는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를 졸업했고요. 어, 강남 대성학원에서 이천십이 년부터 강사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치동의 어, 학원들에 <laughs> 여러 군데 나가고 있고요. 옛날에 뭐 목동이나 중계동이나 하는데도 조금 간 적이 있기는 한데 주로 대치동에서 수업을 많이 진행해왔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공부할 과목인 생명과학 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할 텐데요. 일단 가장 먼저 궁금해 하시는 것들은 뭐냐면 어, 공부 양을 많이 궁금해들 하세요. 생명과학 일에 비해서 이가 양이 어느 정도 되나? 어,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데 음, 제가 봤을 때는 약 일 점 이 배 정도? <laughs> 공부 양 자체가 살짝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난이도는요? 하고 물어보시면 실은 난이도 자체는 막 크게 더 많이 어렵고 이런 것들은 별로 없어요. 오히려 약간 그 원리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 있어가지고 어, 과학을 사랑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 생투가 더 재밌다 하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어, 어차피 우리가 내신을 공부하냐 수능을 공부하냐에 따라 다르지만 어, 여태까지 나온 기출문제를 공부를 하면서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기출의 난이도가 가장 어려운 건 생원보다 어려운 것들이 좀 더 있는 편입니다. 근데 또 그거 말고 나머지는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으니까요. 처음부터 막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단원은 총 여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가장 처음은 생명과학의 역사. 어, 정말 진짜 역사예요. 몇 년도에 누가 뭐를 했고 이게 어떤 의미가 있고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그 다음에 누가 뭐를 했고 어떤 의미가 있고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단원이고요. 어, 그다지 어렵지는 않은데 내용을 외우려면 조금 피곤합니다. <laughs> 어쨌든 어렵지는 않고요. 지금 난이도 표시해 놓은 거 보이시나요? <laughs> 많이 어렵지는 않고요. 단지 이게 뒷단원에 배우는 사람들 이름까지 여기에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좀 뒷단원 공부를 좀 하고 나서 좀 나중에 듣는 것이 좀 더 이해하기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어쨌든 분량은 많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이 세포의 특성 단원인데요. 여기는 좀 내용이 많아요. 어. <laughs> 이때 우리가 결국 모든 생물은 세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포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게 생명과학 연구의 기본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랬을 때 세포를 구성하는 물질은 무엇인지, 어, 이 물질들이 세포를 구성했을 때 세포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세포가 모여서 어떻게 개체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게 될 거고요. 이때 세포를 주변과 구별 지어주는 게 세포막이거든요. 그 막을 통해서 물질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리고 세포 내에서 물질 대사가 일어날 때 효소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까지 다 두 번째 단원에서 배우게 됩니다. 정말 내용이 많아요. <laughs> 그런데 난이도가 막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삼 단원에 가면 난이도가 갑자기 어? 여기까지 왔죠. 여기는 세포호흡과 광합성이고요. 물질대사의 가장 대표적인 예인 세포호흡, 그리고 발효, 광합성에 대해서 배우는 파트입니다. 여기 외우는 게 좀 너무 어, 복잡하고 어렵기도 하고 자료 분석도 살짝 까다로워요. 그래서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고요. 미리미리 공부하셔서 정확하게 외우고 문제풀이 정확한 수치로 연습하시는 것이 좋은 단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원, 유전자의 발현과 조절이 헉! 난이도 끝나는 선이 안 보이죠? 보여드릴게요. 아, 제일 끝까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어려운 파트입니다. 실은 우리가 통합과학에서 유전자의 발현과 조절에 대해서 아주 살짝 맛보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laughs> 거기선 정말 어, 국어 지문도 안 되는 수준으로 살짝만 알려준 거고요. 생투에서는 정말 정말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보시게 될 거예요. 어, 그런데 솔직히 내용 자체는 이해할 만합니다. 문제는 어, 문제가 너무 <laughs> 힘들게 나와요. 그래서 조금 가볍게 음, 내신을 내는 학교에서는 좀 쉽게 어, 재밌구나 하고 공부하실 수도 있는데 좀 어렵게 수능 같은 거 참조해가지고 내신을 내는 학교에서는 아, 생투, 생투 뭐 이래? 어, 안 할래. 막 이런 마음이 <laughs> 드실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런데 수능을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여기를 탄탄하게 해놓으면 너무 재밌고 너무 든든하고 한 부분이니까 즐겁게 접근해 보시도록 할게요.
그리고 좀 어, 현대사회가 막 코로나 시국도 있고 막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이쪽에 대해서 알아두시면은 좀 들려오는 뉴스 같은 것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고 어, 국어 보다가 생명과학 지문 나오면 훨씬 더 잘 알아볼 수 있게 되고 해서 잘 해두면 장점이 큽니다. 그 다음 단원은 생물의 진화와 다양성에 대한 부분이에요. 생물은 지금까지 열심히 진화를 해왔어요. 그쵸? 그리고 진화를 해오는 과정에서 다양한 자손들이 생겼죠. 자, 요 정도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얘가 좀, 어, 좀 많이 뒤에까지 있죠. 난이도가. <laughs> 이건 왜 그러냐면 이 단원의 하디바인베르크라고 음, 계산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이게 확률 계산이 조금 들어가는데 확률 계산이 조건부 확률까지 생각을 해서 계산을 해야 돼서 약간씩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료도 좀 알아보기 어렵게 주고요. 그래서 그 부분 연습이 조금 필요해서 난이도 바를 좀 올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원인데요. 우리가 생명과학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나서 아, 이게 그래서 돈이 되는가? <laughs> 이걸 어디에 써먹을 것인가를 생각을 했을 때 아, 이렇게 해서 이런 유용성이 있고 어, 이렇게 돈이 되겠다 하는 게 바로 공학입니다. 어, 참고로 여러분, 자연과학과 공학의 차이는 자연과학은 그냥 재밌어서 공부를 하는 거고요. 공학은 그걸로 돈을 버는 겁니다. <laughs> 어쨌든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이때 기술들은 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이것도 그 기술을 사용해서 뭘 할 수 있는지를 하다가 좀 어, 문제가 어렵게 나오는 것이 조금 있어서 난이도를 조금 올렸습니다. 이게 유전단원과 조금 연계해서 봐야 되는 것이 조금 있어서 어려운 문제가 가끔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단원을 모두 소개해 봤고요. 어, 혹시 내신을 위해서 보시는 분들은 내신 범위가 학교마다 조금 다르지만은요. 보통 삼 학년 일 학기 때 생투 내신을 많이 보시게 되잖아요. 이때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는 보통 세포호흡과 발효까지 보거나 아니면 광합성까지 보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경우가 많고요. 일 학기 기말고사에서 발현과 조절까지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여러분 학교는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이 학기로 보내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살짝 계획을 잡고 학교 상황에 따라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능을 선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뒷부분 학교에서 좀 마지막에 좀 대충 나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미리 공부하실 때 물론 유전 열심히 봐야 되죠. 그렇지만 아까 그 하디바인베르크라고 <laughs> 확률 계산한다고 한 거, 이것들을 조금 미리 봐서 익숙해 주시면은 나중에 전체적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전체 단원 강의는 이렇게 구성되어 총 여섯 개 대단원이 있었고요. 어, 첫 번째 대단원, 어, 별거 없죠? <laughs> 두 번째 대단원에 뭐가 조금 많아요? 세 번째 단원에 또 뭐가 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넷, 다섯, 여섯 번째 단원에서 어, 네 번째 단원 유전 제일 어려운 부분 참 많죠. 그 다음에 다양성 쪽이 살짝 적고 어, 생명공학 기술 내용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각각에 대해선 설명드렸으니까 일단 우리가 요 정도를 공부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 같이 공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